가끔 산책도 하고 그래야지. 방구석에만 처박혀 있으면 우울해진디야.
그런 지점은 이미 한참 전에 지났다.
달도 휘영청하고 어때? 공기도 시원하고 다닐만 하지?
매일 똑같은 달인데, 근데 이 녀석은 누구야?
공 던지는 폼새가 투수로구만.
하미레즈라 합니다요. 반갑습니다.
넌 왜 이 여정을 시작했나? 어차피 한 여자애가 만들어 놓은 세계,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지 않나?
뭐 선발 투수니까요.
뭐?
선발 투수는 경기를 길게 볼 거 없이 한 구 한 구 다음 공에만 집중하다 보면 팀은 이기게 되고 다들 행복해지거든요. 세상도 그런 거예요.
<laughs> 뭐 고등학생의 인생 경험이란 게 그 정도니까 별 기대는 말어, 코코.
아니야, 이거 뇌리에 꽂히는 대답인데. 다음 공 하나에 집중한단 말이지.
그래요. 그러니까 우선 마야를 찾아서 잠에서 깨우고 헤드헌터들도 혼내주고 헤드헌터의 조종자 오리진을 잡아서 스트라이크! 한 방 먹이고 생각해보는 게 어때요, 아저씨도? 되게 세 보이니까 도움이 많이 될 텐데 어때요? 선수 등록은 언제나 열려 있답니다.
<laughs> 고맙구나. 성에 가서 생각 좀 해봐야겠다.